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면역력에 대한 컨셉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대의학은 증상을 없애주는 대증요법에 기초를 두는 것이고, 분자교정의학, naturopathy는 면역력을 도와주는 원인요법에 기초를 둔다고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는 슬기롭게 양쪽을 잘 활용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죠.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는 대체의학 또는 자연치유의학 하면은 현대의학, 대증요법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 한계주의를 보충시켜주는 것이 자연치유나 또는 대체의학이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체의학이 아니라 naturopathy의 역사도 많지는 않습니다. 이 naturopathic doctor의 역사를 보면은 그 창시자는 베네딕트 루스트라는 사람입니다. 베네딕트 루스트는 원래 독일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천팔백구십육 년에 미국 뉴욕으로 이민을 옵니다. 이민을 와서 의과대학에서 강의를 하는 도중에 강의 내용에 보면은 naturopathy, 즉 자연치유라는 단어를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이 년도에는 미국 정부로부터 정식으로 Naturopathic Medical School의 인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이 년도에 자연치유의과대학이 세워지는데 이는 빠른 속도로 번창해 나갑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도에는 미국에만 Naturopathic Medical School이 이십 개가 됩니다. 그러던 것이 천구백오십 년대 들어와서 서리를 맞습니다. 그 이유는 항생제가 개발되고 부신피질 호르몬제가 개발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경안정제도 개발되고 외과 기술이 엄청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이 차 대전 후에 수많은 부상자들이 발생되면서 그, 그, 그로부터 외과 기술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렇게 번창하던 자연치유의과대학은 전부 다 현대의학적으로 medical, medical doctor들을 배출시키는 그쪽으로 다 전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그때부터 차츰 또 Naturopathic Medical School이 다시 어, 르네상스 시대를 맞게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naturopathic medical doctor들의 역할은 뭐냐? 우리나라는 내 엔디가 없기 때문에 내 자연치유의사가 무엇을, 무엇을 하는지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우선 자연치유 의사들은 첫 번째로 자연치유력을 돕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내가 타고나는 면역력이 있죠. 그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고 보충시켜줘서 자연스럽게 내가 치유될 수 있는 능력을 돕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해가 되는 방법은 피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현대의학은 화학요법제를 씁니다. 증상을 없게, 없애기 위해서 화학요법제를 투여하는데 그 투여된 화학요법제는 내 안에 독으로 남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해독시키는 것도 결국은 내 면역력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해를 피하기 위해서 해가 되는 방법을 피합니다. 때문에 엔디들은 화학요법제를 거의 손을 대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원인 치료에 초점을 둡니다. 가령 암 환자를 만났을 때 이분이 어떻게 왜 면역력이 이렇게 떨어져서 암 세포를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나? 그 원인이 뭔가? 어떤 스트레스인가? 그 스트레스부터 제거시켜줘야죠. 정신분열증 환자를 만났을 때도 이 친구가 왜 어떤 스트레스를 받아서 또는 어떤 종류의 왕따를 당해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가? 그렇다 그러면은 그 원인을 제거시키면서 환경을 바꿔놓으면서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엔디들은, naturopathic doctor들은 원인 치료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치료합니다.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사리돈을 먹든 게보린을 먹든 진통제를 먹는다고 해서 낫는 건 아니죠. 머리가 아플 때 어, 과연 혈액순환이 잘 되는가? 그러면 이 사람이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세포가 그렇게 피로를 느낄 때 원인이 뭔가? 거기서부터 전체적인 기본 대사를 정상화시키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전체적 치료입니다. 다섯 번째는 선생님으로서의 의사입니다. 한번 우리의 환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특히 규모가 큰 종합병원에 가면은 환자가 의사 선생님하고 만나서 자세한 상담을 할 수 있습니까? 빠르면은 삼 분, 혹시 십 분 내에는 다 처방받으면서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 분 내지 오 분에 하나씩 환자를 바꿔서 내쫓는 게 아니라 선생님으로서 의사 되는 얘기는 환자에게 치료 방법도 같이 가르쳐주면서 같이 상담하면서 끌고 가는 것이 의사다. 그래서 엔디들은 그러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끝으로는 그렇게 하니까 자연히 예방적인 면역, 방면, 예방적인 측면에서는 면역력을 증강시켜서 예방을 한다. 이러한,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엔디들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엔디의 역, 엔디들의 교육은 어떤 것을 교육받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임상영양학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대사를 위해서 꼭 필요한 영양물질들, 우리가 에너지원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이 전부 에너지원이죠. 이런 타는 영양소만이 아니라 이를 잘 태워주고 대사시켜주는 영양물질들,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지방산 등의 기본적인 영양물질의 대사와 효능을 공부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에서는 한의사 선생님들이 다 하시는 일인데 침구나 동양의학에 대해서도 조금씩 다 공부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생약학적 요법인데, 이 생약학적 요법은 우리가 은행잎 액기스는 어디에 쓰시는지 잘 아시죠? 이거 뇌 혈액순환이나 하여튼 혈관 계통에서 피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돕는 그런 생약입니다. 서양에 가면은 피크노지놀이라는 생약이 있습니다. 이것은 불란서 남부지방의 소나무 그 껍질에서 추출되는 성분인데 다른 지역에서 나오는 성분, 소나무 껍질에는 그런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이 피크노지놀도 은행잎 액기스 이상으로 혈액순환을 쭉 밀고 나가는 그런 성분인데 특히 불란서 남부지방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성분입니다. 혹시 Saint John's Wort라고 들어보셨나요? Saint John's Wort는 어, naturopathic doctor들이 우울증 환자들을 만났을 때 주로 잘 처방하는 그런 성분입니다. 전부 다 생약에서 추출되는 하나하나 성분으로 그를 치료제로 활용합니다. 동종요법, 이건 조금 생소한 요법인데요. 우리가 현대의학을 음, 대증요법이라고 하는데 그거와는 정반대되는 요법입니다. 환자한테 오히려 그 병을 끌고 가는 그쪽에 약, 독을 약하게 넣어주면서 면역력을 자극시켜서 치료하는 요법입니다. 동종요법이요. 또 물치료, 물치료라고 이거 뭐 족탕을 한다든가 또 반신욕을 한다든가 아니면 수중 안마기를 쓴다든가 뭐 냉탕, 온탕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사실은 이 naturopathic의 창시자인 베네딕트 루스트라는 분은 독일에서 그, 그분이 처음에 자신이 좋아, 좋아하는 그 신부님이 환자들을 만날 때마다 물치료를 해서 환자들을 치료하는 것을 봤답니다. 거기서부터 자극을 받아서 naturopathic 그쪽으로 시작을 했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런 물치료예요. 또 물요법은 뭐 다 아시죠? 예, 물요법도 공부하고 물론 예방 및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활 상담을 해가면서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게 만들어주는 그런 교육을 받는 것이 엠디들의 교육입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지금 school은 어느 정도, 그 naturopathic medical school은 어느 정도 분포되어 있나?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거는 제가 뽑은 거는 미국과 캐나다에 있는 학교만 뽑은 겁니다. 제일 먼저 여기 위에 보면은 Bastyr University는 이거는 시애틀에도 하나 있고 샌디에고도 하나 있고 두 군데가 있습니다. 또 요 두 번째 거는 이건 브리티시 콜롬비아 밴쿠버에 있습니다. 세 번째 온타리오 캐나다에 있는 거는 이건 토론토에 있습니다. 네 번째 오리건 오리건 포틀랜드에도 하나 있고요. 또 일리노이스 시카고에도 있고 또 이거 아리조나주에도 하나 있고 어, 요 커네티큐트는 이거는 미국 그 뉴욕에서도 그 북쪽으로 더 올라가서 미국 동북부 그쪽에 있는 그 school입니다. 그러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지금 보이네요. 모르겠습니다. 요즘 또 더 생겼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유럽에는 얼마나 natural 어, 그 자연치유의과대학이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이 그림은, 이 포스터는 작년도에 Naturopathic Medicine doctor들의 컨퍼런스가 열리는 그 광고 포스터인데 작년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오월 오일부터 칠 일까지 영국 런던에서 열렸습니다. 이렇게 작년에 열렸던 컨퍼런스가, 이 사람들의 컨퍼런스가 육 차 컨퍼런스니까 가끔 열리는데 주로 유럽이나 그쪽에서 많이 열립니다. 자, 여기까지 요약을 해드리고요. 그러면은 이 컨퍼런스에서 이 사람들이 다루는 그 분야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인가 한번 대충 훑어보겠습니다. Pain management, 통증 관리죠. 또 immune, immune system, 면역계, 또 세 번째는 소화기계, 또 네 번째 심혈관계, 또 다섯 번째 신경계, 어, 근골격계, 피부질환, 스트레스 관리, 호르몬 불균형, 또 이건 뭐 mind control이네요. 이쪽은 류마티스, 그 이건 어, 보, 공중보건, 또 여성 건강, 이건 내분비학이죠. Endocrine은. 또 재활의학이요. 또 이건 면역치료, Nutrition and Functional Medicine, 이건 영양과 기능의학이네요.
Addiction therapy, 이거는 탐닉 치료, 그러니까 뭐 그 해독을 시킨다거나 그런 치료법이죠. Inflammatory therapy, 이건 염증 치료, oncology, 암, holistic medicine, 전체 의학입니다. 대개 이러한 것을 컨퍼런스에 다루, 컨퍼런스에서 다루면서 자기들끼리 서로 배우고 연구하고 하는 컨퍼런스입니다. 예, 오늘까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고요. 오늘 제가 미국에서 뉴욕, 뉴욕에서 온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욕의 종합병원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한테 비타민 C 주사를 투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받은 그 뉴스입니다. 어, 지금 이 사람, 이분들은 어, 중국에서는 이월 십사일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 코비드 나인틴 환자들한테 비타민 C 과량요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월 이십이일에는 어, 그 중국의 비타민 C 원료 공장에서 그 우한으로 오십 톤이 되는 비타민 C를 디에스엠이라는 네덜란드 회사에서 도네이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지역에서는 비타, 그 환자들한테 비타민 C를 과량요법을 굉장히 실행하는 것을 보면서 뉴욕의 종합병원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한테 비타민 C 정맥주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정맥주사 양, <clears throat> 하는 양은 그 앤드류 웨버라는 그 호흡기내과 전문 의사가 아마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일 점 오 그램씩 주사를 놓는데 그것을 환자에 따라서 하루에 세 번, 네 번, 그 횟수나 양은 모든 각 개인 의사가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이미 뉴욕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한테 과량의 비타민 요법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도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비타민 C 섭취에 게을리지 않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비타민 C를 먹는 것은 내가 먹을 수 있는 한계, 즉 내 장내성 한계라고 그러면은 설사하기 바로 전까지의 양을 얘기합니다. 특별히 밖에 외출하실 경우에는 내 장내성 한계 바로 직전까지 포화시키고 외출하시는 것이 안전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맺고 다음, 다음 시간에는 free radical과 항산화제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